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는 남부럽지 않은 제법 부유한 가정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를 진학하면서 아버지의 사업 실패와 늦은 귀가, 그리고 술을 드시면 어머니와 다툼이 일상이 되어버렸고 결국 아버지는 서울로 가시고 어머니와 저 그리고 동생은 계속 평수가 작은 집으로 옮겨다니며 어머니 홀로 생계를 유지해오며 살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대학교 시기 때 제가 가고 싶은 대학교의 전공으로 진학은 집안 형편으로는 무리였고 어머니의 미안하다는 말씀과 함께 저는 지방 국립대로 진학하게 되었고 집에서 차로는 한 시간 삼십 분 떨어진 거리라 어쩔 수 없이 대학교 기숙사 생활을 하며 지내게 되었습니다. 이 층 침대가 하나 있고 침대 맞은편에는 책상 두 개가 있는 좁고 허름한 기숙사였습니다. 그 당시 룸메이트였던 친구는 키도 크고 잘생긴 외모로 학과에서 제법 인기가 있는 친구라 항상 술 약속과 잦은 외출 그리고 외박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지만 저는 오히려 좋았습니다. 내성적인 성격의 저에게는 새로운 환경의 적응과 원하지 않았던 대학교 전공의 스트레스를 혼자 인터넷 방송을 보며 스트레스를 풀기 좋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때처럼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호기심을 자극하는 방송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 홀로 숨바꼭질 해보겠습니다.
그 당시 유명 에스엔에스에서도 화제가 되었던 놀이였습니다. 방법은 인형, 쌀, 붉은 실, 무기가 될 수 있는 예리한 도구, 그리고 소금물을 준비한 후 인형의 배를 갈라 쌀을 가득 채워넣고 자신의 손톱을 깎아 인형 안에 넣어 붉은 실로 인형을 묶고 마지막으로 인형의 이름을 지어주면 기본적인 준비는 모두 끝납니다. 이 놀이는 새벽 세 시에 시작하며 절대 두 시간 이상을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두 시간을 초과하게 되면 인형에 붙들린 혼을 없애지 못하고 집 안의 지박령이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방송의 출연자는 모든 준비를 끝내고 혼자 숨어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지켜보던 저도 손에 땀이 나기 시작했고 숨죽이며 보던 그 순간 방송 시청 화면이 꺼졌다 켜지기를 반복하더니 엄청난 노이즈가 제 이어폰을 통해 들려왔습니다. 저는 그저 휴대폰 화면과 노이즈를 들으며 잠시 멍해진 기분이었습니다.
어느 순간 정신을 차린 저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설마 정말 귀신이 인형에 빙의해서 한 행동인가? 의구심도 있었지만 당시 시청자들의 재미를 위해 화면을 조작하고 노이즈를 송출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문득 기숙사 벽걸이 시계를 보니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을 넘기고 있었고, 그리고 휴대폰을 다시 보니 새벽 두 시쯤 시청 중이던 방송은 이미 꺼졌고, 나는 너무 집중해서 본 탓일까? 빠르게 흘러간 시간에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저는 오전 아홉 시에 있을 강의를 생각하며 휴대폰을 내려두고 잠에 들기로 했습니다. 너무 늦게 잠들어버린 탓일까? 당연하게도 강의에 지각해버렸고 수업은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중간에 교수님께서 십 분의 시간을 주셨는데 너무 피곤한 나머지 엎드려 잠깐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십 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게 교수님께서 다시 수업을 시작하자는 말씀이 들려오고 눈을 뜨고 몸을 일으키려는 순간 몸이 뻣뻣하게 굳어 움직여지지 않고 손가락도 움직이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분명 바로 앞에 교수님과 주위의 학생들까지 다 보이는 상황인데 그 순간 한 여성의 울음소리인지 웃음소리인지 모를 소리와 함께 내 귓가에
찾았다.
는 소리와 함께 그 여성의 얼굴이 점점 뚜렷하게 보였습니다. 눈은 검은 자만 보이고 긴 생머리에 입은 귀까지 찢어진 모습. 등골이 오싹해지며 엄청난 공포심에 소리를 지르며 몸을 일으키려 하지만 그 여성은 제 몸을 짓누르고 있을 뿐 몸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이미 오전 아홉 시에 시작한 강의는 모두 끝이 나 있었고 저는 식은땀과 근육통으로 오후에 있을 강의는 무리라 생각해 바로 기숙사로 돌아온 뒤 알 수 없는 오한과 함께 쓰러지듯 다시 잠에 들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한동안 극도의 공포감과 함께 밥도 잘 먹질 못하고 수업에도 집중을 못했고 후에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하길 그 당시 저는 뭔가에 씌인 사람처럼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처음은 비록 인터넷 방송을 통해 보았지만 이 놀이는 새벽 세 시에 시작하며 절대 두 시간 이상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을 어겨서 그런 걸까? 노이즈 잡음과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는 화면만 보면서 순식간에 지나간 약 세 시간 삼십 분의 시간을 전 아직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전 그 여성의 얼굴을 뚜렷하게 기억합니다. 끝!